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한반도에서 군사적 대결이 아닌 평화의 소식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동아시아 각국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북한과 국경을 마주한 북한 선교의 중요한 교두보 지역인 중국과 러시아를 중심으로 국제사회의 여러 이슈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코로나 방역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종교의 사회주의화 추구하며 기독교 활동 통제에 강하게 나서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른 국제사회의 제재와 사회 불안으로 선교 환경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북한이 국경을 다시 열 때 가장 큰 선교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곳은 여전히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북한 선교의 새로운 때를 준비하며 북한 선교 현장의 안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각국의 선교를 위한 긍정적 환경이 조성되고 준비된 일꾼들이 세워지고 파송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해외 북한 노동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한 국제사회의 제재로 인해 러시아 루블화의 가치가 하락하고 송금이 제한되면서 러시아에 남아있던 북한 노동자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해외 북한 노동자들은 2019년 말까지 북한으로 돌아가도록 돼 있으나 여전히 수천 명에서 1만 명 이상의 북한 사람들이 유학 및 관광 비자 등의 편법을 동원해 러시아에 남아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코로나 이후로 북한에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외부로의 교류가 거의 단절된 북한이지만 국외의 북한 노동자들은 비교적 하나님의 복음을 접할 기회를 더 많이 가질 수 있는 귀한 예비된 영혼들입니다. 제3국에 있는 북한 주민들을 지켜주시고 이들에게 복음이 전달되도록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14장 16절에서 21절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